120분하고 50분이니까 거의 3시간 맞네.
어이! 야, 야, 기다려, 기다려. 생방송.
아, 야, 15분 개해봐요.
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생방송 시작됐을 거야.
시작 됐다고? 됐다고? 아, 씨, 됐다고? 나 뭐지를 못하는데. 망했다. 아, 내 이름이 램프고 너는 플랜, 플랜?
플랜이지, 그치?
근데 플렉으로 해야 되는데, 아, 씨.
아, 김플렉이야, 김플렉.
플렉, 플렉. 너 플렉이지?
아, 플렉. 아, 플렉.
오케이. 이제 플랜 말고 플렉. 아, 생방송 시작됐어?
어, 저작권 좆될 뻔했다.
저작권이 왜?
아니, 저작권, 아, 나 실수로 그 노래 틀어버려가지고 저작권 좆될 뻔했어.
아, 노래 틀지 말라고.
아, 진짜 좆될 뻔했다.
노래가 저작권, 잠시만.
생방송이 도대체 어디로 쳐가는 거야? 아, 엄마, 아, 저, 음.